안녕하세요. 영주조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석고피스 고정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천장에 석고 마감이 되어 있다면 그 안쪽으로는 합판이나 나무로 보강이 되어 있어 일반 피스로도 조명이 단단히 고정됩니다. 하지만 천장이 석고로만 마감되어 있다면 일반 피스로는 고정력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설치한 조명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석고피스 사용이 필요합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조명을 설치하려는 위치에 석고피스를 먼저 고정하고 그 위치에 일반 피스로 다시 고정만 해주면 되는 원리입니다. 석고피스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지만 이런 스크류 형태의 석고피스면 다 괜찮습니다. 먼저 브라켓 철판을 천장에 대고 고정할 위치에 표시를 해줍니다. 표시해준 자리에 십자 드라이버로 약간의 힘을 가해 석고피스를 돌려줍니다. 석고피스가 천장에 어느 정도 고정이 되었다면 이제는 전동 드릴을 사용하여 끝까지 고정해줍니다. 여기서 전동 드릴의 강도가 너무 강하면 석고피스가 비스듬하게 들어가 버리거나 석고가 부서질 수 있으니 드릴의 파워를 적당한 강도로 맞춰 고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천장의 석고피스가 단단히 고정되었고 다시 브라켓 철판을 대고 그 위치에 일반 피스로 고정해준다면 석고피스 고정 완료입니다.